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주님과 동행동거하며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사는 충주라고 하는 도시는요, 작은 시골 도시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특별한 사건 사고가 별로 없죠. 도시에서 느껴지는 것이 평온하고 그리고 안정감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주 충주의 특별한 뉴스가 기억나는 것 있으신가요? 없을 거예요, 아마. 특별한 일이 없기 때문이죠. 네. 작은 사건 사고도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인지 우리는요, 큰 사고나 재난 소식을 들으면요, 나와는 좀 거리가 먼 이야기처럼 느껴, 느끼곤 합니다. 그러나 뉴스를 보면은요, 사건 사고가 큰 힘이 없어요. 세상 곳곳에서 들려오는 소식들을 보면은요, 예기치 못한 사고부터 시작해서 지진, 뭐 기후의 문제, 전쟁의 소식들 등등의 수많은 사건 사고의 뉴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뉴스를 볼 때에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솔직히 우리 마음 한구석에는요, 두 가지 마음이 동시에 듭니다. 하나는 저 사람들 불쌍해서 어쩌나, 아이고 가족들은 얼마나 슬플까, 이러한 안타까움일 것이고요. 다른 하나는요, 아주 솔직하게 아, 나는 아니라서 참 다행이다, 우리 가족은 무사해서 천만다행이다, 저런 일이 우리나라에서, 우리 충주에서 일어나지 않으니 정말 감사하네, 이러한 안도감입니다. 그리고 아주 은밀하게는요, 말로는 하지 않지만요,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저 사람들은 뭔가 잘못한 게 있어서 저런 일을 당하는 걸 거야. 저 나라는 우상을 많이 섬겨서 벌을 받은 것일 거야. 나는 그래도 교회를 다니고 봉사도 하고 십일조도 꼬박꼬박 드리고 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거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도요, 이천 년 전에 우리와 똑같은 생각을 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그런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그들은요, 지금 예수님께 달려와서는요, 아주 충격적인, 오늘날로 치면 하나의 속보를 전하고 있어요. 일 절 말씀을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와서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일로 예수께 아뢰니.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 로마 총독 빌라도가요, 갈릴리 사람들을 학살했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그 장소가 어디냐면은요, 성전에까지 들어가서 제사를 드리는 곳에 들어가서 학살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물을 바치던 그 순간에 로마 군병들이 들이닥쳐서 그들을 죽였고 그들의 피가 제물에 뒤섞여 버렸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아주 끔찍한 신성모독이 일어났다. 그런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의 눈빛은요, 공, 공포와 호기심 그리고 묘한 그런 우월감으로 반짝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들으셨습니까? 세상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러 갔다가 죽다니 도대체 얼마나 큰 죄를 범했기에, 언제 얼마나 큰 죄를 숨겼길래 하나님이 제사도 안 받고 저들을 저렇게 치셨을까요? 우리는 저런 끔찍한 일을 당하지 않았으니 우리는 저들보다 의로운 것이겠죠. 그런데 그들은 예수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할 때는요, 예수님의 맞장구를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이 소식을 전할 때 예수님의 반응은, 그들이 기대했던 반응은요, 그래, 평소에 죄를 짓지 말았어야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셔. 아마 이러한 대답을 기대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요, 전혀 달랐습니다. 오늘 주님은요, 우리의 어쩌면 그 안일한 착각, 그것을요, 와장창 깨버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향해 농부의 거칠지만 따뜻한 손을 내미시고 계세요. 오늘 이 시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진짜 마음, 그 기다림의 미학을 발견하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빌라도에게 죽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자마자 또 다른 사건 하나를 꺼내서 말씀하고 계세요. 사 절의 말씀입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멘. 여러분, 실로암 하면은 무엇이 떠오르십니까? 예수님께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하신 기적의 장소, 이렇게 생각이 날 것이고, 또 찬양의 가사처럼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그렇게 부르면서 은혜 받는 곳으로 생각이 듭니다. 혹은요, 동네 사람들이 물동이 들고 와서 수다를 떨거나 물을 길러 가는 그런 평화로운 그런 곳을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이 역사적 배경을 보면요, 실로암은 단순히 그런 곳은 아니에요. 예루살렘 성전 남쪽 계단, 남쪽으로 향해져 있는 길을 따라 내려가면 바로 실로암 연못이, 인공적으로 만들어 놓은 연못이 있어요. 그게 왜 성전 남쪽에, 성전 바로 밑에 그것을 만들어 놨냐면요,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제사를 드리기 전에 정결례, 몸을 씻는 정결례를 하도록 만들어 놓은 연못이에요.
또 제사를 드린 사람들이 내려올 때 제사를 드리고 나면요, 온몸에 피가 묻거든요. 왜? 양을 잡아야 되잖아요. 내가 양을 잡는단 말이에요. 제사 드리는 사람이 스스로 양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몸에 부정한 것이 묻어서 피가 묻거나 오물이 묻을 수 있어요. 그럼 내려와서 또 연못에서 깨끗하게 씻고 돌아가요. 그러니까 이 실로암 연못은요, 단순하게 물을 마시는, 물을 수원을 공급하는 곳 이상 중요한 의도는 정결례를 행하는 아주 중요한 종교적 장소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 혹은 만난 이후에 마음을 정돈하고 정결하게 하는 거룩한 의식을 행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실로암 옆에 망루가 있었는데 그 망루가, 망대가 무너져서 열여덟 명이 죽었다라는 거죠. 이 열여덟 명은 한가롭게 놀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못에서 물장구 치고 놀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은요, 지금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가장 깨끗한 흰 옷을 준비하고 엄숙한 마음으로 몸을 씻고 정결례를 행하면서 제사를 준비하던 예배자들이었다라는 거죠. 상상해 보십시오. 가장 거룩한 날, 가장 거룩한 장소에서 가장 경건하게 몸을 씻고 있는데 갑자기 쿵하고 굉음이 들려오면서 거대한 망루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마른 하늘에 날벼락과 같은 일이 벌어진 거죠. 피할 새도 없이 열여덟 명 그 돌무더기에 깔려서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 예루살렘 사람들은 경악을 합니다. 아니, 술집에서 술 마시다가 죽은 것도 아니고 도둑질하다가 죽은 것도 아니고 세상에 정결례를 하다 죽다니. 이해할 수 없는 비극 앞에서 사람들의 가장 쉽게 해석하는 방법, 가장 쉬운 선택을 합니다. 아, 이거는 인과응보야. 인과응보. 저건 백 퍼센트 천벌이야. 하나님이 내린 벌이야. 겉으로는 저들이 거룩한 척 했을지 모르지만 분명히 뒤로는 우리가 알지 모르는 아주 흉악한 죄를 범했을 거야. 그러니까 세상에 하나님께서 정결례 하려고 하는 저들의 그냥 망대를 무너뜨려서 저들을 심판해서 죽인 거지. 하나님께서 오죽했으면 저들로 하여금 성전 뜰도 못 밟게, 밟지 못하도록 실로암에서 죽였겠어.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니까 죄 없는 사람을 죽일 일이 없어. 예루살렘 사람들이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고를 당한 유가족들은요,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슬픔에 더해서 죄인의 집안이라고 하는 손가락질까지 받아야만 했습니다. 사람들은요, 그들을 불쌍히 여기기보다는요, 정죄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동시에 자신들은 안전하다라는 사실에 안도했습니다. 나는 저런 일을 안 당했으니까 나는 하나님께 인정받은 의인이야. 그런데 예수님은요, 그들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사 절의 말씀에 다시 보면은요, 너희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아니다. 아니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우리에게 엄청난 충격을 줍니다. 예수님께서 단호하게 아니라, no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사고를 당한 사람들이 너희보다 더 악해서 죽은 것이 아니다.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지금 살아있는 너희가 그들보다 더 깨끗해서 살아있는 것도 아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도덕적 우월감을 박살내는 말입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을 하죠. 내가 사고를 피한 것은요, 내가 기도를 많이 해서야. 우리 집이 평안한 것은요, 내가 주일 성수를 잘해서야. 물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나의 의로움에 대한 보상은 아니에요. 재난을 피했다고 해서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하는 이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서운 경고의 말씀을 덧붙이십니다. 삼 절과 오 절의 말씀, 똑같은 말씀이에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기서 회개, 헬라어로 메타노이아라고 하는 말은요, 단순하게 잘못했습니다라고 눈물을 흘리는 그런 감상적인 반성이 아니에요. 방향을 바꾸는 거, 유턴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 의로움에 취해서 살아가던 삶의 방향을 유턴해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회개라는 말이에요. 우리 학생들 학교에서 친구와 선생님께 혼나면요, 쌤통이다 하고 웃을 때 있죠. 어떨 때 웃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안 혼났으니까 나는 모범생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도 똑같다. 똑같다. 선생님이 봐주고 계실 뿐이다. 하나님이 봐주고 있을 뿐이다. 가장 거룩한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어도, 정결례를 행하고 있어도 진정한 회개, 메타노이아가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요, 안전하지 않습니다. 죽음은 장소를 가리지 않아요. 성전 안이라고, 실로암 연못가라고 피해, 피해가 가지 않, 피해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살아있다는 것은요, 그저 내가 죄가 없어서가 아니라 아직 회개할 기회가 나에게 주어져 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지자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나 들려줍니다. 비유죠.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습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에서 무화과 나무는요, 아주 흔한 나무예요.
길가에 돌담 옆에 아무렇게나 자라는 나무가 무화과 나무예요. 그러니까 포도원 농장도 있고 올리브 농장도 있지만 무화과 농장은 없어요. 그냥 흔한 나무예요. 근데 이 주인은요, 이 흔한 무화과를 가져다가 가장 비옥하고 관리가 잘 되는 포도원, 그 포도원의 한복판에 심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은요, 아주 엄청난 특권이에요. 거름을 주고 울타리를 쳐주고 맹수로부터 보호해주고 정기적으로 물을 줍니다. 길가에 있는 나무와는요, 차원이 다른 대우를 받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무화과 나무가 누구입니까? 일차적으로는요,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오늘날로 말하고, 말한다고 한다면 좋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충주라고 하는 좋은 땅, 그리고 충주터교회라고 하는 이 귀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 좋은 포도원에 우리를 심어주신 거예요. 매주 말씀을 먹게 하시고 목자의 돌봄을 받게 하시고 기도의 울타리 안에서 보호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엄청난 영적인 특권을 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주인의 기대는 무엇이겠습니까? 주인의 기대는 거는요, 딱 하나예요. 열매죠. 무화과 나무를 심은 이유는 무화과 열매를 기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와서 열매를 찾아요. 잎사귀가 얼마나 무성한지, 키가 얼마나 큰지 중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요, 오직 열매. 이 나무가 얼마나 멋있게 자랐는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풍성한 잎사귀를 가져서 많은 동물들이 와서 그늘에 쉬고 영향력을 끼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풍성한 열매를 맺혔는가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일 년 차에 열매가 없어요. 아, 그래? 그 다음에 이 년 차, 첫 해는 처음 심었으니까 없을 수 있어. 이 년 차가 됐어요. 이 년 차 갔더니 이 년 차에도 없어요. 내년에는 열리겠지? 삼 년 차가 되었습니다. 주인이 와서 봤더니 삼 년 차에도 열매가 없어요. 주인은요, 실망을 넘어 분노합니다. 삼 년이라는 시간을 단순히 삼백육십오 곱하기 삼이 아니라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을 상징하는 것이기도 하고요. 하나님께서 충분히 아주 넉넉하게 기다려주신 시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열매를 기대했던 주인이 포도원 지기에게 명령하죠. 칠 절의 말씀이에요. 포도원 지기에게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찍어버리라. 여러분, 여기서 땅만 버린다라고 하는 말이요, 헬라어로 카타르게오라고 합니다. 이 카타르게오라는 것은요, 폐기시킨다, 무효하다, 그런 뜻이에요. 즉 땅만 버린다라는 건요, 땅을 폐기시켜버린다, 땅을 무효화시켜버린다라는 말인데, 한마디로 말해서 땅을 못 쓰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이 나무는요, 단순히 자기만 열매를 못 맺는 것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포도나무들이 먹어야 될 양분까지 뿌리를 뻗어 다 빨아먹어서 땅을 못 쓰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양분 없는 땅으로 만들어버린다라는 거예요. 포도나무, 주변에 있는 포도나무도 땅을 망쳐서 포도나무들도 열매를 못, 맺지 못하도록 만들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잎사귀만 무성하게 펼쳐져서 다른 나무들이 받아야 될 햇빛을 가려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에 다른 생명까지 죽이고 있는 것, 소위 말해서 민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등골 브레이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에 비춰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정직하게 돌아봅시다. 우리는 교회 직분도 있고요, 신앙 연수도 오래됐습니다. 우리 학생들도 다들 모태 신앙이에요. 십오 년 이상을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우리의 신앙은요, 겉모습은 아주 화려해요. 잎사귀가 풍성하여 좋은 나무 같아 보입니다. 폼나게 신앙생활하고 교회에 출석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셔서 잎사귀를 들추고 열매를 찾으세요. 내 인격의 열매는 어디 있느냐? 내 사랑의 열매는 어디 있느냐? 내 복음의 열매는 어디 있느냐? 내가 이십 년 동안 내 은혜를 먹고 자랐는데 너 때문에 살아난 영혼이 있느냐? 너 때문에 위로받은 영혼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신다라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대답할 말이 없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땅만을 차지하고 나아가 그 땅만 버리는 존재일지도 몰라요. 주인의 찍어버리라고 하는 호령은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러나 그것은요, 매우 정당한 판결입니다. 우리는 그 판결에 아무 할 말이 없습니다. 땅을 버리는 나무 당장 도끼로 찍어버려야 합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아닐까요? 도끼가 나무 뿌리를 겨누는 그 절체절명의 순간 누군가가 주인의 앞을 가로막아요. 바로 포도원 지기입니다. 팔 절의 전반절 말씀을 보면은요, 포도원 지기가 주인에게 이야기하죠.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이 포도원 지기가 누구입니까? 바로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포도원 지기는 나무를 변호하지 않아요. 주인의 이 나무는 잎이 예쁘잖아요. 이 나무는요, 가능성이 있어요. 이 나무 그래도 멋있게 자랐잖아요. 이런 말 하지 않아요. 나무에게 문제가 있다라는 걸 인정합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지켜 마땅합니다. 하지만 일 년만 더 참아주십시오. 제가 한 번 더 노력해 보겠습니다. 제가 책임져 보겠습니다. 예수님은요, 단순히 시간만 더 주세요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구체적인 대안까지 제시해요. 그게 팔 절 후반부에 나오는 말씀이죠. 내가 두루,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읽을 때 말씀이 제 가슴을 쳐요. 여러분들, 두루 판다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무 주변에 딱딱하게 굳어있는 땅을, 흙을 곡괭이로 뒤집어 엎겠다라는 말이에요. 삼 년 동안 열매 맺지 못한 나무의 뿌리는요, 땅 속에 굳어져 있을 겁니다. 그 굳은 땅을 파내려면은요, 곡괭이가 들어가야만 돼요. 나무 입장에서는요, 뿌리가 흔들리고 때로는요, 곡괭이에 상처나고 잘리고 아파요. 거름을 준다라는 것은 또 무슨 말이에요? 냄새나는 똥거름을 갖다 부어놓는다라는 거예요. 향기로운 향수가 아니라 코를 찌르는 악취가 나는 거름을 갖다가 내 뿌리에다가 뒤집어 엎은 그 땅에다가 들이붓는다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삶에 찾아오는 고난, 실패, 아픔, 때로는 냄새나는 그 상황들, 우리는 불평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결례도 행하고 예배도 드리는데 왜 이런 시련을 저에게 줍니까? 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내 인생은 이렇죠? 왜 내 인생을 이렇게 흔들리채 흔들고 계십니까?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우리를 죽이려는 것이 아니에요. 열매 맺지 못하는 우리의 딱딱한 마음을 그 밭을 갈아엎으시는 포도원지기 예수님의 땀방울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한 특단의 조치인 거예요. 지금 예수님은요, 팔을 걷어붙이고 농부가 되셔서 땀을 뻘뻘 흘리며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하고 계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설교의 결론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로암 망대 아래 깔려 죽은 열여덟 명은요, 예수가 없어서 죽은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고 이 자리에 나와서 숨쉬고 있는 것은요, 우리가 저들보다 거룩해서가 아닙니다. 내가 건강을 잘 관리해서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 아버지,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제가 저 김집사를, 제가 저 아무개 학생을 변화시켜 보겠습니다. 십자가에 흘린 내 피를 보아서라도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라고 간청하시는 예수님의 눈물겨운 중보기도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지금 유예된 시간, 덤으로 사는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잘 살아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백으로 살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어떤 대가를 치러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으로 대가를 치러서 살고 있는 인생인 거예요. 이것을 깨달아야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은 구 절에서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라고 하는 열린 결말로 끝나고 있어요. 왜 열린 결말일까요? 이 뒷이야기는요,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써 내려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무화과 나무가 다시 열매를 맺을 것인가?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가 열매를 맺을 것인가 말 것인가? 우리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학교 성적이, 친구 관계가 내 맘대로 안 돼서 힘들죠. 부모님의 잔소리가 거름 냄새처럼 싫습니까? 왜 나만 이렇게 힘들까라는 생각이 듭니까? 그것은 여러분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을 꽃피우기 위해 마음밭을 기경하시는 주님의 손길일 수 있습니다. 불평하기보다 기회를 잡으세요. 주님, 이 아픔을 통해 제가 더 단단해지게 해주세요. 제가 더 성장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그것이 거름이 되어 여러분의 인생에 귀한 열매를 맺게 할 겁니다. 우리 장년 성도님들, 나는 교회 오래 다녔으니 안전하다. 이것은 실로암의 착각이죠. 이러한 실로암의 착각을 버리십시오. 거룩한 옷을 입고 정결례를 행하던 그 자리에서도 회개가 없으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직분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아요. 나의 신앙의 연수가, 나의 이력이 나를 지켜주지 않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간청 덕분에, 예수님의 중보 덕분에 우리는 이 이천이십육 년이라고 하는 금년의 기회를 얻었어요. 이 기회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올해는 다르겠지 하시는 주님의 기대를 저버리지 마십시오. 내 고집, 내 자존심이라고 하는 이 딱딱한 흙이 부서지는 아픔을 감수하십시오. 냄, 내 냄새에 냄새나는 거름이 부어질 때 겸손히 받아들이십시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주님과 동행 동거하며 입만 무성한 종교인이 아니라 작지만 진실한 회개의 열매, 사랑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